친구는 지금 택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택배 선탑도 해봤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택배랑 편의점 배송, 편의점 배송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지입 전문 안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계약자가 있으셔서 저희 새로운 가족이 되는 계약자 인터뷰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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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저는 이제 서른한 살 이제 인천에서 살고 있고요. 센터는 이제 부천온 센터로 배정받았고 휴무일 때마다 이제 일을 해주는 예비기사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어, 본기사님 예비기사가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거 설명 한번 부탁드려요.
아, 본기사님이 하시는 본 코스를 일곱 명이서 팀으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이제 한 분 한 분씩 쉬셔야 되니까 그 쉬는 자리를 이제 메꿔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선탑은 어떠셨어요?
제가 두 번을 해봤는데 첫 번째 할 때 저는 제일 어려운 코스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음 코스도 이제 제 본 코스도 한번 돌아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두 번째 돌아 돌게 됐는데 오히려 그 첫 번째 돌았던 것보다 너무 수월해가지고 네, 그래서 아 이건 충분히 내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그냥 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배송 일을 생각하시게 된 계기나 뭐 꾸준히 알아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알아본 거는 한 이제 한 달 전부터 계속 영상을 많이 봤고 해본 적이 있는데 이제 친구 일하는 걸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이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친구분은 어떤 배송을 해보셨어요?
친구는 지금 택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택배 선탑도 해봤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택배랑 편의점 배송, 편의점 배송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걔도 택배를 하고 있으면서 저한테 할 거면 편의점 쪽으로 알아봐라.
아,
그래서 편의점 배송이란 걸 유튜브로 검색을 해봐서 네, 운수대통이라는 운수회사도 알게 돼서 여기 영상도 많이 보다가 여기 지입회사가 제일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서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사장님이 선탑 다른 배송도 해보신 거잖아요. 정말 특징이나 차이가 있던가요?
확실히 편의점이 더 쉬운 것 같아요. 제가 택한 건 저온이지만 저온은 이제 더울 때는 시원하고 예, 추울 땐 또 따뜻하고 하니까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사장님이 선탑하셨을 때는 어, 사실 어, 이런 점주님 왜 이러지? 이런 분도 계셨나요?
없었어요. 저, 저는 없었어요.
없었죠.
선탑을 해봤는데 좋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막 음료수, 예, 음료수도 챙겨주시는 분도 있고, 예.
훨씬 많죠. 배송 일을 좀 도와주신다든지.
네, 맞아요. 오히려 날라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편의점 배송의 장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운송업에서는 제일 편할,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기 몸만 잘 따라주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공장 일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열두 시간 풀로 잔업까지 다 해야 이제 삼백만 원 이제 조금 넘게 이렇게 버는데 뭐 일 회전만 해도 keeping까지 포함해서 다 여섯 시간이면 끝나는데 그래도 그 삼백오십을 버니까 차라리 이 일은 절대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네.
돈 더 벌고 싶으면 어느 정도 숙달된 다음에 이 회전 하면 오, 육백도 그냥 가져가고 어차피 다 월급이 거기서 다 고만고만 하거든요.
음. 음.
그런 일들이. 근데 공장도 열두 시간 일해봤자 삼백, 기껏해야 삼백 조금 넘고 운전 시간, keeping 시간 다 포함해서 여섯 시간에 일 회전에 삼백오십만 원 정도 버는 거니까.
삼백오십에 대한 게 완제잖아요.
네, 완전.
유류비, 톨비가 지원되고, 그쵸.
예, 다, 다 빼고.
모든 게 빼고 삼백오십이라는 이제 여섯 시간.
다 빼고. 다 빼고. 제가 순수입으로 가져가는 거.
네.
예, 예.
근데 선생님은 추후에 이 회전도 하실 거니까. 그러면은 자, 마무리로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